안녕하세요. 로또김TV 로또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878회 이제 로또 분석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제가 전에는 자동으로 올려드렸는데 이번에는 반자동을 5만원치 샀습니다. 자, 제가 반자동을 많이 하긴 하는데 이제 반자동을 하는 이유는 뒤에 이제 반자동을 제가 1번, 2번, 4번, 1번, 2번, 4번을 정하고 반자동을 돌렸는데 여기서 따라오는 숫자가 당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1번, 2번, 4번에서 반자동을 돌린 숫자, 그 숫자가 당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한번 반자동을 샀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전에 올린 것처럼 저는 이제 위아래나 대각선 많이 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19번, 그리고 이거는 21번, 21번, 그리고 여기도 위아래 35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42번, 42번이 3개 나왔네요. 42번 3개. 제가 전에 올린 것처럼 저는 이제 여기 숫자 중에 대각선이나 위아래 요걸 많이 봐요. 그리고 요거에서 이제 당분도 좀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반자동을 샀습니다. 자, 다음에 넘어갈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9번. 자, 이거는 9번이 3개 나왔어. 3개. 대각선 위아래 같이 9번 나오고, 그 다음에 31번, 31번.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41번 나와요. 41번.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한 수 중에서 이제 가끔 이제 장기 미출수가 있어요. 장기 미출수라는 건 지금 뭐 5회차나 10회차에 계속 안 나오는 숫자, 숨어있는 숫자가 있으면 이 중에 만약에 장기 미출수가 있으면 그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반자동에서 1번, 2번, 4번 반자동에서 돌린 숫자로 이쪽 보시면은 많이, 여기 29번도 있네요. 많이 당번이 좀 많이 따라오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반자동을 돌리고, 저는 여기에 이제 따라오는 숫자를 통해서 많이 이용합니다. 그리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36번. 그리고 여기에 31번. 마찬가지로 32번도 있네요. 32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32번. 자, 다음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11번. 11번이 유독 눈에 많이 띄긴 하는데, 이제 12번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있어요. 요번에 11번이 나올 가능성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유심히 보는 번호예요. 11번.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는, 자, 다음에 넘어갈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은 20번. 자, 20번. 그리고 여기는, 자, 이거 지금 반자동 1번, 2번, 4번을 돌렸는데 지금 이게 31, 32, 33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연번으로 나오는 거는 조금 유심히 더 보셔야 돼요. 31, 32, 33, 뭐 1, 2, 3, 11, 12, 13, 뭐 22, 23, 24 이렇게 연번으로 나오는 거는 이 중에 다 나온다기보다는 그 일수나 하나나 두 개 정도는, 하나 정도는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연번을 조금 유심히 봐요.
자, 지금 반자동에서 나온 숫자를 지금 알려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제가 분석하는 방법, 또 다른 분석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자, 여기 877회차부터 쭉 정리해온 번호입니다. 회차 번호. 자, 저는 여기서도 많이 보긴 하는데, 자, 저는 어떻게 연구를 하냐면, 자, 이렇게 보시면 857회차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보너스 번호가 있어요. 보너스 번호가 43. 자, 43. 43이 있으면 이 보너스 번호가 바로 그 다음 회차나 아니면 다다다 다음 회차. 그러니까 보너스 번호가 나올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이것도 32번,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또 32번. 그러니까 보너스 번호, 뭐 여기 이월수는 이제 28번이 뭐 넘어가서 바로 나오는 수를 이월수라고 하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참고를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보너스 번호가 거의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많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41번이잖아요. 그러면 보너스 번호는 이제 자기가 나온다고 보너스로 빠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기가 다음에 나오거나 이제 조만간 나온다, 이런 신호 같아서 저는 41번을 이렇게, 만약 보너스가 41번 나오면 41번이 가능성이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보너스 번호 중에 계속 안 나오는 숫자가 있어요. 만약에 보너스 번호가 23이면 계속 안 나왔어, 전회차가. 그러면 이제 23번이 조만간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너스 번호를 유심히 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41번이 보너스 번호로 나온다면은 이 41번과 친한 숫자, 아니면 41번과 친한 숫자나 아니면 뭐 43번이랑 친한 숫자, 32번이랑 친한 숫자를 많이 보기 때문에 일단은 전 회차 보시면 이렇게 이제 7번이 나왔잖아요, 보너스가. 그러면 7번이랑은 9번이나 10번이 되게 많이 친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0번 나왔고 또 7이 나오면은 마찬가지로 이제는 뭐 보너스가 7이 나오거나 뭐 4, 4번은 1번이랑 2번이랑 되게 친해요. 4번이 나오면은 그 다음에 2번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뭐 1번이 나올 가능성도 크고 아니면 이렇게 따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네, 4번 나왔잖아요. 4번이 나오면은 여기 1번, 1번이랑 2번이 많이 나온다. 뭐 4번 나왔다고 1번, 2번 뭐 그게 바로 나오는 건 나올 수도 있고 조금 텀을 둘 수도 있긴 한데 거의 1번이랑 2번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저는 보너스를 보고 그 다음에 나올 숫자를 많이 봅니다. 일단은 이제 근데 이제 친한 숫자를 먼저 잘 아셔야 돼요. 만약에 19면 이제 19면 12, 마찬가지로 12번이 붙으면 19번이 이렇게 따라올 수도 있어요. 12, 19. 그렇기 때문에 19번이 따라오면은 12가 또 따라오고, 그 다음에 또 13번이 따라온다. 13번은 친한 숫자가 8 그리고 38. 근데 13번이 왔는데 8이 나왔어요. 그러면 당연히 38이 조만간 나오겠죠? 그래서 38을 조금 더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38번. 그리고 이제 보너스 제가 이제 알려드린 거는 이제 보너스 번호가 나오면은 거기랑 붙어있는 숫자, 친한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를 좀 유심히 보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제 31과 32 이것도 친한 숫자예요. 서로 이게 따라오는 숫자가 있거든요. 이게 들어오면은 따라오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32번. 자, 32번이 나왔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32번이 이제 친한 숫자가 31번인데 이것도 아직 안 나왔어요. 저는 이렇게 보면서 이제 안 나오는 숫자를 이제 분석을 해서 또 거기에 대해 조합을 해요. 이제 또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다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은 뭐 9번이 나오면 당연히 7번, 그 다음에 10번, 7, 9, 10, 7, 9, 10 이게 많이 따라오기 때문에 1번이 만약에 나오면 당연히 2번이 친하니까 2번이 나와야죠. 그리고 4번도 나오면은 1번과 2번, 이런 식으로 이제 친한 숫자가 있어요. 27이 나오면은 26이랑 되게 친해요. 전에 통계로 보면은 26, 27이 같이 붙어서 많이 나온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친한 숫자 38이 나오면 당연히 8, 그죠? 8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걸 유심히 보시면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연구를 하거든요. 여기서 나온 숫자 뭐 마찬가지로 제가 얘기하는 걸 정리하자면 그냥 5번 그냥 이렇게 막 19번이나 나오고 7번 나오면 이 친한 숫자가 있어요. 9, 10, 10번 나왔다. 그럼 9번이 이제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1번이 나왔다. 2, 4. 지금 2번이 나왔잖아요. 지금 2번이 나오면 지금 여기에서 2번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4번이 나오면 1, 2가 따라 나오기 때문에 이제 보너스 번호를 보시면 대충 어느 정도는 나오는 번호를 조금만 알 수 있어요. 비슷한 번, 친한 숫자가 따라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이 보너스는 다음에 나온다는 이제 신호거든요. 다음에 나오거나 이제 조만간 나온다. 약간 잠깐 숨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너스 번호를 유심히 보시고 거기에 대해 친한 숫자를 생각하시면 더 이게 맞추는 게 이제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연구하는 걸 한번 알려드리고자 또 이렇게 다 정리해서 올렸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 자, 이거는 이제 반자동에서 보이는 숫자인데 9번, 11번, 19번, 21번, 29번, 30번, 31번, 35번, 36번, 42번. 이 중에 아마 다는 안 나와요. 당연히 다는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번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번호는 나오긴 나와요. 근데 다는 안 나오기 때문에 뭐 1수나 2수 정도 참고해 주시는 게 아마 좋으실 거예요. 9번이랑 11번, 19번, 21번, 29번, 30번, 31번, 35번, 36번, 42번. 이제 제가 이걸 알려드리는 이유는 일단 제가 이제 분석하는 방법을 좀 많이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이제 쉽게 설명을 해드려야겠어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긴 하는데 조금 더 쉽게 이제 이것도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분석을 이제 지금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로또를 당첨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다음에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보이는 숫자는 조금만 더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뭐 마음에 드는 숫자가 있으시면 가져가 주시고요. 자, 오늘은 878회차 자동 반자동 번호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환절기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다음에 제가 또 올릴 테니까 많이 참고하셔서 꼭 로또 1등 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